여러분들이 가방을 좋아하는데 가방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도 투자를 한다면 어디에 투자하면 될까요? 맞습니다. 명품 가방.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에르메스, 샤넬, 구찌 등 오래되고 검증되고 많은 사람이 찾는 명품 가방을 구매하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습니다. 해외 보험도 마찬가지로.
네, 안녕하세요. 해외금융 읽어주는 남자 해읽남티비입니다. 주변 지인들에게 에스엔에스에서 요즘 쉽게 해외보험을 접할 수가 있는데요. 처음 접했을 때 반응 표현하자면, 우리 둘째 아들 표현을 빌리자면 천국의 맛이다, 대박이다. 또 한편으로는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이거 완전 사기각인데 라고 의문투성일 겁니다. 그래서 해외 보험을 구매할 때 고려해야 할 사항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짚어드릴게요. 그래도 궁금증이 해소되지 않는다, 아래로 언제든지 연락을 주세요. 가려운 곳을 팍팍 긁어드릴게요. 제가 처음 홍콩보험을 접해서 고민했던 것들이 이런 것들이었거든요. 이 중에서 가장 많이 걱정되는 여섯 가지만 알아볼게요.
첫 번째로 해외에 있어서 불안하다? 단지 해외에 있다는 이유만으로 멀리 떨어져 있다고. 이 얘기는 국제 결혼한 저에게 한국에도 좋은 여성이 많은데 왜 굳이 국제 결혼을 하느냐라고 묻는 거랑 별반 차이가 없어요. 좋으면 국내외 가릴 게 뭐가 있나요? 이런 분들은 해외보험 하지 마세요. 부를 축적할 부자가 될 자세가 안 되어 있어요. 국내 소비자가 오죽했으면 국내에서 육에서 칠 퍼센트 복리 배당 상품이 없어서 배 타고 홍콩으로 건너왔겠어요. 자, 두 번째로는 영어를 잘 못해요. 우리가 직구로 가입하는 상품은 얼마 내고 얼마 돌려받는 연금 상품이어서 구조가 굉장히 간단해요. 배당을 잘 지급하고 있는 검증된 대형 보험사에만 가입하면 되죠. 그리고 인터넷 크롬이나 익스플로러 자체 내에서 한글 번역 기능이 있어서 전혀 문제가 될 소지가 없어요. 이천 년대 초반에 영어 잘 안 되는 상황에도 해외 직구로 유럽이나 미국의 상품을 구입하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해외 직구 커뮤니티 형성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원활한 해외 직구를 할 수가 있죠. 즉, 해외 보험도 쉽게 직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고려해야 할 사항은 백 년 이상 된 은행도 망하는데 백 년 이상 된 보험사도 망하지 않겠냐? 백 년 된 은행도 뱅크런을 당할 수밖에 없는 이유라는 주제로 컨텐츠를 다룬 적이 있는데요.
미국 칼럼에 따르면 보험사와 은행은 모두 금융기관이지만 비즈니스 모델이 다르고 서로 다른 위험에 직면해 있다고 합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은행은 단기 예금을 받고 장기 대출을 합니다. 이는 은행의 부채와 자산이 불일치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은행의 대규모 예금 인출 사태가 발생했을 때의 예금자에 의해 은행 운영 시스템이 더 취약하다고 전합니다. 올해 삼월에 발생한 미국 실리콘밸리 은행의 투자 실패의 정보로 위험하다는 분위기 속에서 스마트폰 뱅킹으로 대규모 인출 사태가 발생한 겁니다. 단 이틀 만에 은행은 파산했어요. 앞으로도 이런 은행 시스템의 원인으로 백 년 된 은행도 파산의 그늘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이에 반해 보험사는 특정 위험에 대해 정기적으로 보험료를 지불하는 고객을 보장합니다. 보험에 가입한 이벤트가 발생하면 고객은 보험금을 받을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 보험사에 청구할 수 없게 됩니다. 은행처럼 많은 사람이 한꺼번에 보험금을 신청할 가능성은 거의 없죠. 이는 보험사가 리스크를 관리하기에 더 좋은 위치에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전하죠. 네 번째로 가입은 하고 싶은데 목돈에 대한 부담이 커서 가입을 못하는 것 같아요. 이게 현실적인 문제죠. 우리 같은 일반인들이 몇 천만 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자산가나 사업가가 아니면 거의 없습니다. 저의 경우는 기존 불필요한 보험을 해지해서 홍콩으로 자금 이전해서 가입을 했고요. 카드 중에 롯데 나누기 카드가 있는데 일시금을 카드로 결제하면 최대 육 개월 동안 나눠서 결제할 수 있는 카드가 있더라고요. 이 카드로 활용할 수도 있고 또한 연금의 경우에는 목돈으로 송금해야 하지만 원금 보증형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달러로 저축하는 펀드는 매월 카드로 결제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각자 상황에 맞게 직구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로 홍콩이 중국에게 완전히 넘어가지 않았냐, 불안하다는 거죠. 자, 제가 홍콩 보험에 가입해서 홍콩 보험사로 송금합니다. 그럼 그 돈이 홍콩에 있을까요? 전 세계로 투자가 될까요? 맞습니다. 전 세계로 투자돼서 운영되고 있죠. 이런 금융의 특별한 속성 때문에 사회국가인 중국이라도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겠네요. 가입 설계서대로 지급할지가 가장 큰 걱정거리죠. 사실 소비자들의 해외보험 가입 여부가 여기에서 절대적으로 판단될 것 같아요. 왜?
홍콩만큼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상품이 한국에는 없잖아요. 해외 보험사가 가입 설계서대로 지급만 하면 앞에서 언급한 걱정거리는 그냥 웃고 넘겨버릴 수 있어요. 한국은 개인연금 및 퇴직연금의 수익률이 일, 이 퍼센트지만 홍콩의 대부분 보험사는 육에서 칠 퍼센트의 수익률을 평균적으로 내고 있죠. 소비자는 백 년 이상 된 대형 보험사 위주로 가입하시면 이 문제는 깔끔히 해결돼요. 백 년 이상 고객과의 약속, 배당 지급은 이미 검증이 됐기에 지금까지 대형 보험사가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잖아요. 홍콩에 있는 제 와이프, 친구들, 친척들 그리고 홍콩인들은 일상생활 하듯이 보험사의 배당을 지급받으면서 생활하고 있어요. 수십 년 동안 문제가 됐더라면 벌써부터 전 세계 언론에서 난리가 났고 홍콩의 금융허브는 오래전 추억 속으로 사라졌겠죠. 여러분들이 가방을 좋아하는데 가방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도 투자를 한다면 어디에 투자하면 될까요? 맞습니다. 명품 가방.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에르메스, 샤넬, 구찌 등 오래되고 검증되고 많은 사람이 찾는 명품 가방을 구매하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습니다. 해외보험도 마찬가지로 백 년 이상 검증된 전 세계 사람들이 홍콩으로 와서 가입하는 명품 보험사에만 가입하면 성공할 수 있겠죠. 명품 보험 가입자 유치하려고 보험 빚기도 저기 있잖아요. 지금 보험 빚기만 지금 다섯 명이 서 있네요. 해외에서 여행 온 사람들 대상으로 가입자가 얼마나 넘쳐났으면 길에서도 보험 빚기를 하겠어요. 그만큼 많다는 의미겠죠. 자, 지금까지 직구로 홍콩보험 구매 시 고려해야 할 사항들을 알아봤습니다. 궁금증이 좀 해소가 됐나요? 그래도 해소가 되지 않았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